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십사 년 동안 투자하면서 전 재산을 잃고 깨달은 것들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저는 주식 투자를 하며 칠 번의 파산을 경험했고, 그 과정에서 좌절과 고통 속에서 주식은 다시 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잘못된 투자 습관들이 왜 생겼는지를 반성하게 된 것이죠. 이러한 실패를 통해 느낀 점은 여러분에게 꼭 알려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오늘 공유할 내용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손실을 회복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 번의 파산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큰 깨달음은 내 자산을 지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자산을 지킬 수 있다면 작은 수익이라도 지속적으로 누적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단돈 오십만 원이 있다면 이를 지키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일 퍼센트의 수익이 나더라도 자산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목 선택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시장이 좋더라도 하락하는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면 손실을 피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시장이 나쁘더라도 수익을 내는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면 성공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결국 종목에 대한 접근 방식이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상승할 종목을 찾으려 하지만 하락하지 않을 종목을 찾는 것이 더 쉽습니다. 시장에 있는 이천삼백여 개의 종목 중에서 하락할 가능성이 적은 종목을 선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재무적 가치와 성장 모멘텀을 갖춘 종목을 찾아 매수 시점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주가는 항상 오르거나 내리며 하락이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반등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주가의 흐름을 이해하고 수급의 원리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항상 급등하는 종목에는 투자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저는 삼성전자의 추가 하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바닥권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을 찾아야 합니다. 이런 종목은 상승 전환의 가능성이 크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투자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자산 보호입니다. 손실을 최소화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죠. 이십사 년의 투자 실패 경험을 통해 배운 것은 바닥권에서 상승 전환을 노리는 종목에 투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은 바닥에서 상승 초기로 전환하는 종목을 찾아야 합니다. 이런 종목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성공적인 투자로 나아가는 길을 열 수 있습니다. 오늘의 교훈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